야, 나이스! 가보겠습니다. 이게 순식간이거든요. 아, 나. 아, 아, 씨. 야, 나이스! 오케이, 마지막에! 그렇지! 완벽! 나도 드디어 삼극상! 나도 드디어 삼극상! 나도 만들었다, 드디어 졸업! 야, 나도 드디어 졸업했어. 나도 드디어 졸업했다! 야, 씨! 삼극상 유망 좀 찢어버려야겠다. <clears throat> 카드 등급 뽑아, 이거 좀 들어가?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일극상 망주, 선망주. 일단 망주는 내가 승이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아, 예측은 잘했지만 맞추질 못합니다. 스윙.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크게. 스트라이크 투볼. 볼. 쳤습니다. 일 루수와 이 루 사이 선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빠졌습니다. 타자가 타자 기다린 쳤습니다. 이 루 쪽 구르는 거 잡아냅니다. 일 루
삼극 씹지린다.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자, 구이가 살아있지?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마치 고우석이랄까? 맞아도 안 뻗어. 구이가 살아있어서.
아, 노렸어야죠. 스트라이크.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헤, 빠르죠?
스윙.
그래서 너무 조심하는군요. 볼이에요. 볼입니다. 늘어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입니다. 어, 이번엔 너무 빠졌군요. 볼입니다. 공 끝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스윙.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 거예요.
삼극상이니까.
공을 맞추질 못하고 있어요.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잘 골랐네요. 볼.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공. 스트라이크.
근데 나 지금 체력 너무 막 쓰고 있냐? 너무 풀 샷으로 조졌는데.
볼, 볼입니다. 또 타자를 압도합니다.
오케이.
삼진.
저공 참 좋네요.
음, 빠른 공으로 찢어버렸습니다. 올 완벽은 이름이 빛난다고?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선언됩니다. 쭉쭉 뻗습니다. 자, 수비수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그러나 따라가긴 포기합니다.
아, 이렇게?
홈런
이거 내 거 안 돼?
그래서 야구는 모른다고 하죠.
맞아? 이것도 있어? 아, 이런 것도 있었어요? 나 그건 또 몰랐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아, 그럼 또 해야 되잖아. 나 저런 거 해야지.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타자 컨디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이번 건 파울이군요.
나이스 카.
아, 배트 살짝 벗어납니다. 스윙.
케이티 위즈구장에서 일 점 차는 너무 불안하지?
오늘 이 투수가 던지는 거 보니까 타자들은 한 구질만 노려야겠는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그냥 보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laughs> 벌써 내려가? 아, 선망주 차이 너무 난다. 아, 망주 차이 보소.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어우씨, 백칠십 에바지.
<laughs> 노리는
그렇습니다. 아쉽지만 볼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니, 볼인데. 음.
센터 쪽, 센터 쪽 안타합니다. 안타.
타격이 좋은 선수거든요.
웨이팅 사인인가요? 쭉쭉 뻗습니다. 아, 멋진 장면이 연출됩니다.
에이, 오재원 순속인데.
아, 여기서 아웃카운트.
이걸 뒤도 안 보고 뛰어가시네.
멀리 날아갑니다. 유격수 이동하면서 잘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잘 따라갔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추천, 부하, 감사합니다.
볼, 볼입니다. 자기 공을 기다리 타자가 주저하지 않고 스트라이크.
타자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삼극상이니까 뭔가 요새 파워커브 맞으면 그냥 쭉쭉 뻗네.
저걸 잡아내나요?
야, 웬만해서 안 꽂아야겠다.
이건 글러브로 잡았지만 발로 잡은 거나 진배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춘 타구입니다. 안타.
이 선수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스트라이크 존과는 늘어난데요. 쭉 뻗어나가는 공.
좋됐다. 오, yes!
다이빙 이루수 강습. 잡아내 세이프. 아, 이걸로 빠졌습니다. 투수 견제 한번 해봅니다.
견제를 너무 많이 하면 투수가 체력이 떨어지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말못이어가지고, 예. 이해 부탁드리고요.
잘 참았죠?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따라갑니다.
아, 씨!
파울인데요. 잘 참았습니다. 볼. 파울. 몸쪽 높은 공 타. 멀리 날아갑니다. 잘 받아친 타구 우중간으로 떨어집니다. 안타입니다.
이런 스윙을 해야 되는 겁니다.
지쳤는데?
타자 빠졌습니다. 타자 아쉽습니다. 기다리 이대로 물러나는군요.
오케이.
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데요.
목소리 좋아서.
멀리 날아갑니다.
쌉잘 쳤는데?
자, 높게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홈런!
큰 걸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에드벌룬으로 팬클럽 가입. 아, 감사합니다. 삼삼구.
쳤습니다. 수비수 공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아, 집중.
안타입니다.
배트 참 시원하게 돌리네요.
주자 견제하나요?
아!
좋은 타이밍에 견제를 해주네요.
아이씨.
일 회 견제.
지금 투수 견제 타이밍 기가 막히게 좋네요.
바꿔.
심판의 세레모니가 인상적입니다. 삼진 아웃.
투수 참 대...
쭉 뻗어나가는 공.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타자가 정말 잘 맞추네요. 잘 쳐요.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아, 개쌉가비, 씨.
이번 건 파울 같은데요.
에헤이.
잡아냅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쭉 뻗어나갑니다. 깨끗한 안타.
이런 선수한테는 감독이 특별히 지시할 필요가 없죠.
선타출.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안, 투수가 일루에서 아웃!
아, 클럽 가입했다가 강퇴됐습니까? 아.
이루수 쪽 총알 같은 타구. 수비수가 이루수 일, 아, 세이프! 쳤습니다. 센터 쪽.
오케이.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냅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일 루로 길게. 일 루에서 강습 타구.
아, 씨발.
이 루 이 루.
음.
세이프. 이 루.
쎄하다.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방망이
생소한 투수를 꺼내드리지.
타자 움찔 놀랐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좌익수 앞에 깨끗한 안타를 기록합니다.
타격 하나는 참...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빠졌습니다. 볼, 볼입니다. 노리는 공, 노리는 공이 삼진 아웃.
투 스트라이크에서는 스트라이크 존을 더 넓게 생각해야
일 사 주자 일 삼 루 타자 감독과 사인을 주고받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따라가는데요. 정말 대단하군요.
명품 수비를.
세이프! 삼 루로 성공. 타자 몸을 풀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 잘 골랐네요. 볼.
기다리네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볼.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공을 보냅니다.
투수 참 대단하네요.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처리됩니다.
이런 경기를 보기 위해 야구 팬들은 야구장을 찾는 겁니다.
수길이 구십구 승.
앞으로도 이런 경기를 자주 기대하겠습니다.
아, 백 번째 승을, 어, 현파형님한테 했으면, 어, 그것도 좀 그거였을 것 같은데. 음, 제가 운이 좋았네요.